한국판 뉴딜로 경기 침체를 극복하고 경제 사회 구조적 대전환을 적극적으로 주도하겠습니다. 어제 정부와 함께 제일 차 한국판 뉴딜 당정추진본부의 회의가 있었습니다. 한국판 뉴딜의 강력한 추진력을 확보하기 위하여 마련되었고 논의를 시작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글로벌 경제가 유례없는 침체를 겪고 있습니다. 미국이 칠십삼 년 만에 역대 최악의 성장세를 기록한 데 이어 독일과 일본, 그리고 영국, 프랑스 등 세계 선진국 대부분이 지난 이 분기에 두 자리가 넘는 마이너스 성장률을 기록하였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주요 국가들 가운데 양호한 성적을 거두긴 했으나 그 또한 마이너스 성장을 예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코로나십구의 경제위기 침체를 극복하고 사회적 패러다임의 대전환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한국판 뉴딜의 성공이 이어져야 합니다. 당과 정부는 이를 위해서 힘을 모을 것입니다. 경기 회복의 발판을 마련하기 위해 디지털 뉴딜과 그린 뉴딜, 그리고 포용적 안전망 강화와 사람을 위한 투자 등 스물여덟 개 프로젝트를 본격적으로 정부와 함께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내년도 예산에 한국판 뉴딜 관련 사업 예산을 확대하고 가시적 성과 도출을 위해 핵심 과제를 발굴하고 선정하여 전폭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유동자금이 투자에 이어지고 성공적인 투자가 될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